다윗의 장막이란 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다섯 번째 주제는 주님 한 분만, 주님 한 분께만 예배합니다. 이게 가능한지 나눠보고 싶습니다. 대부분 예배자들은 저는 주님께만 예배드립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때로는 눈을 감고 주님만 생각하고, 때로는 회중을 보지 않고 허공을 바라보며 주님께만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는 주님께만 예배드렸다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주님께만 예배드린 것이 맞습니다. 회중들에게도 주님께만 집중하도록 인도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예배자는 무대 중앙에 있었습니다. 의식했던 못했던 상관없이 회중들의 모든 시선을 받고 있었습니다. 회중들은 예배자를 통하여 주님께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주님께만 드린 것이라고 여겨도 우리의 몸은 사람들의 시선을 흠뻑 받고 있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주님께만 예배드렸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회중을 이끌어 주님께만 집중하도록 예배를 드렸습니다라고 하는 것이 솔직하지 않을까요? 이것은 교회, 기도의 집, 예배에서는 당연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회중을 이끌고 주님께 나아가는 부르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건 틀린 게 아니라 이건 당연하고 교회의 부르심입니다. 그렇다면 주님 한 분만을 위한 예배는 불가능한가요? 가능합니다. 첫 번째, 무대 중앙을 주님께 드리십시오. 예배자가 그 자리에 서지 않으면 됩니다. 두 번째, 모든 시선이 집중되는 곳을 주님께 드리면 됩니다. 대부분 예배 인도자가 서는 곳은 무대 중앙이거나 사람들의 시선이 집중되는 곳에 섭니다. 사람들이 시선이 집중되는 곳을 주님께 드리면 됩니다. 세 번째는 예배자와 회중을 구분하지 않으면 됩니다. 다른 말로 모든 회중이 예배자가 되면 됩니다. 예배자와 회중을 섞어 놓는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모든 회중이 예배자가 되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결국은 장막이 예배를 결정합니다. 교회, 모세장막, 기도의 집은 회중을 이끌고 가야 하는 부르심입니다. 그러므로 회중을 주님께만 집중하도록 인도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다윗의 장막은 모든 회중이 예배자이기에 주님 한 분께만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결국 교회와 다윗의 장막은 부르심이 다릅니다. 서로 다른 부르심이기에 협력하여 함께 갈 수 있습니다. 아멘.